오늘은 넥서스에서 모드를 받아 적용시키고 바디슬라이드를 사용하는 법까지 알아볼 거예요. 우선 가입부터 해야겠죠? 가입했다면 로그인해줍니다. 밭을 돌리는 법도 봐야 하니 의상 모드로 고르도록 할게요. 요구사항 부분은 보통 요구사항 탭에 적혀있지만 모더에 따라서 본문에 적어놓는 경우도 있으니 확인해주세요. 요구사항이 있다면 그것도 다 받아줘야 해요. 이제 다운로드 해보죠. 사용하는 body enhancer에 맞게 받아줘야 하는데 면상림은 12B나 3BA를 받아주면 된답니다. 오거나이저를 열고 설치를 진행합니다. 모드에 따라 선택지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화슬 종류 중 12B는 물리 효과가 없고 3BA는 물리 효과가 있어 움직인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선택지가 많으면 선택장애가 와요. 간단히 ESP는 게임 진행 중 넣고 수정도 용이하지만 인덱스를 먹고 ESL은 진행 중 넣으면 위험할 수 있지만 인덱스를 안 먹는다 정도로 설명하겠습니다. 설치하면 좌측 배열 하단에 있을 거예요. 의상 모드들이 나열된 곳으로 옮겨줍니다. 우측 배열도 의상 모드들 근처로 옮겨주세요. 바디슬라이드 경로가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바스를 불러와줍니다. 처음 실행이라면 경로 관련 오류가 뜰 수도 있을 텐데 세팅을 눌러서 스카이림 원본 데이터 폴더를 경로로 넣어주면 돼요. 어드밴스드에서 추출 파일을 저장할 위치를 지정해주세요.
바슬 그룹을 선택해줍니다. 그룹명이 안 보이면 Unassigned를 선택해보세요. 그룹이 지정되지 않은 목록들을 보여줍니다. 이 모드는 다행히 지정해두었네요. 의상과 body를 선택합니다. 의상을 하나씩 선택해서 돌려도 되지만 한 번에 다 돌릴 수도 있어요. 저장되는 위치도 확인 가능해요. 한 번에 다 돌릴 때 바슬 유형에 따라 지원하는 모드도 있는데 이럴 땐 자신에 맞는 것만 선택해야 합니다. 체크를 다 한 채로 돌려도 나중에 다시 물어보니 그때 체크할 수 있어요. 옷을 입어 확인해봅니다. 힐이 제대로 적용되지 않았나 보네요. outfit studio를 불러옵니다. 신발 파일을 불러와 주세요. 높이 값이 누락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들어있습니다. 이럴 땐 인게임에서 레이스 메뉴를 열어 높이 값을 조정해서 맞춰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